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서생TV 격물치지 제22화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는 무한폐렴과 짝퉁정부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현재 방송을 하는 이 시점을 기준으로 약 1200명의 무한폐렴 환자 확진자가 나왔고 사망자는 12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한에서 발생한 이 무한폐렴이 이 나라를 휩쓸고 있으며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은 거진 공황 상태에 이를 정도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온 국민이 무한폐렴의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초기에 무한폐렴이라고 하는 병명조차도 모화사상인지 사대주의에 젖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무한이라고 하는 지명을 쓰지 못하게 하고 코로나19니 하면서 병명을 강요하는 그런 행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질병들의 명칭, 특히 스페인 독감, 일본 뇌염, 홍콩 독감, 미국 독감과 같은 그런 질병들은 그 지역이나 국가의 명칭이 사용됨으로써 누구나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 지역에서 발병한 이번 무한폐렴 사태만 하더라도 그것이 코로나19니 뭐니 하면 그 병명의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가 오히려 어렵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지금부터 약 100여 년 전의 스페인 독감은 1918년 미국 시카고에서 발원하였습니다. 1차 대전에 참전했던 미군 병사 약 4, 5만이 전장에서 이 스페인 독감으로 죽었고, 그런데 이 병명이 스페인 독감이라고 붙여지게 된 것은 그 당시에 즉 1차 세계대전에 스페인은 참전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관계로 통제 없이 사실을 사실대로 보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이 스페인 국왕의 스페인 독감 감염이기도 했습니다. 여하튼 스페인은 이 독감과는 직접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100여 년 동안 스페인 독감이라고 불려지는 것에 대해서 특별한 이의를 제기한다는 얘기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무한지역이라고 하는 데는 무한은 1911년 무창봉기를 시작으로 중화민국이 탄생되는 시발점이기도 했습니다. 즉 무창지역과 한구라고 하는 곳의 병합 형태의 도시가 지금의 무한인 것입니다. 위치는 대략 장강의 중하류 지역에 있는 중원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 지역에 한국의 기업을 비롯해서 많은 교포나 국민들이 그곳에서 생활하다가 최근 두세 차례의 전세기를 통해서 입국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정부는 이번 대구 경북 지구의 무한폐렴 사태에 대해서도 대구 코로나19 어쩌고 하는 공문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대구 지역 코로나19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만 어쨌든 배려심이 부족해서인지 그와 같은 내용으로 문서가 만들어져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북악산 기슭에 있는 푸른 기와집에서 기생충 파티를 짜파구리를 먹으면서 하는 그날 확진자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했고 지금과 같은 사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의학적으로 질병의 방어라든지 퇴치를 위해서는 우선 근원이 되는 곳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한데도 이 나라는 중국에서 들어오는 비행기라든지 그런 입국 절차를 그냥 방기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오직 호북성과 무한에서 들어오는 비행기만 차단을 한 채로요.
북경이든 상해든 타 지역에서는 마음대로 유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은 오히려 거꾸로 상황이 전개되어서 중국에서 한국인의 입국을 꺼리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정부 사람들은 중국과의 경제적인 마찰 등등을 이유로 중국인 입국을 거부했지만 북쪽에 있는 위원장이라는 사람은 95% 이상 중국을 통해서 먹고 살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럼 없이 입국 제한 조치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의 가장 가까운 우방인 러시아조차도 봉쇄령을 내려 국경을 폐쇄했습니다. 러시아나 특히 강력하게 국경 폐쇄를 했던 몽골 지역은 청정지역으로 아직까지 무한폐렴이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땅을 지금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은 어이없게도 문화혁명이나 대약진 운동 등으로 수천만의 인민을 굶어 죽게 했던 모택동을 아시아의 사상적 영웅으로 인정하고 그를 닮아가려고 하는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공수처 설치나 가끔씩 나오곤 하는 토지 국유제라든지 이런 등등은 어떤 중국에 대한 중국을 모방하고자 하는 그런 바닥에서 출발한 내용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은 세계의 표준적 국가가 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의 정권을 담당하는 상당한 사람들은 모화사상인지 사대주의인지 모를 그런 이념이나 사상에 빠져서 중국의 짝퉁 국가가 되고자 하는 노력을 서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은 무한폐렴으로 우왕좌왕하고 있는 이 시기에 그들의 머릿속에는 과연 국민들을 위한 어떤 생각이 들어있는지 궁금할 뿐입니다. 국민들 모두는 각자 도생의 길을 걸어야 하고 어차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우한폐렴이라고 하는 숙명은 단오절까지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각별히 건강관리에 힘써서 이 무한폐렴에 희생이 되는 일이 없도록 해 주시기를 간곡한 마음으로 바라면서 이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